안녕하세요. 다오월드입니다. 오늘도 간단하게 마이그레이션 분석자료 보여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차트를 보시는 것처럼 최근 10일 연속으로 마이그레이션이 이렇게 균등하게 잘 되어 왔던 적은 작년 7월 마이그레이션 이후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이그레이션이 앞으로도 지속이 되기 위해서는 이 GBQQ 지갑에서 이 GABT 지갑으로 추가적으로 파이코인이 더 넘어갈 수 있어야 되겠는데요. 이번 달 5월에는 현재까지 5천만 파이코인씩 총두 번, 그래서 1억 파이가 넘어가서 마이그레이션을 진행을 했고요. 이 GBT 지갑은 현재 파이코인 밸런스가 약 1600만 개 밖에 남지를 않았기 때문에 마이그레이션을 위한 추가 파이코인의 이동이 좀더 있어야 될지 이것을 살펴보는 것도 매우 흥미로운 부분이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마이그레이션 된 지갑수는 약 263만 개로 집계가 되고 있고, 락업이 되지 않는 유통량은 약 4억 6천만 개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언락이 되었다 하더라도, 찾아가지 않고 있는 파이 양이 또꽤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 실제로 유통이 될수 있는 파이 양은 약 2억 5천만 개로 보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이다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마이그레이션이 매일 대량으로 예, 발생하면서 3일 동안 총 6만 건의 예, csv 파일을 다운로드 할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중 2만 3 2 6 9개 신규 생성지갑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도 평균 값을 잠시 알려드리자면 이중 1,000개 미만으로 1차 마이그레이션이 된 양은 전체 84%를 차지하고 또 1000개에서 2,000개 미만의 파이코인이 마이그레이션 된 양은 전체 13% 정도를 차지한 것을 볼수 있습니다. 이것을 좀더 세분화해서 보면요. 마이그레이션의 단위를 100개 단위로 쪼개서 본다면 100개 미만으로 마이그레이션이 된 신규 지갑의 개수가 약 33%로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그리고 1인당 평균 마이그레이션의 수량은 약 499개로 통계가 나오고 있고요. 이중약15% 정도인 약 1인당 74개의 파이코인이 락업이 되지 않은 채로 마이그레이션이 되었다 이렇게 설명을 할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제가 통계를 낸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이제는 제가 지갑 재생성에 관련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던 부분인데 마이그레이션이 되기 전에 파이치가 비밀구절을 잊어버렸다거나 비밀구절을 누군가에게 실수로 공유를 해버려서 파이치가 보안에 문제가 생겨서 다시 파이 지갑을 재생성할 수 있느냐 이렇게 말씀을 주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런 경우에는 마이그레이션 전에는 여러 번 지갑을 재생성하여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1차 마이그레이션이 이미 시작이 되었고 본인 지갑으로 파이 코인이 벌써 들어갔다면은 그리고 그 후에 여러분의 파이 지갑 비밀구절를 잊어버렸다면 이 부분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냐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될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한동안 커뮤니티에서 돌았던 이제 얘기를 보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1차 마이그레이션으로 천파일을 이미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갑 비밀구절를 분실해버린 거죠 그러면 그 지갑에 들어있던 천파일은 어쩔 수 없이 포기를 하더라도 앞으로 2차로 아니면 3차로 들어올 추가 마이그레이션을 위해서 새로운 지갑을 다시 생성을 해도 되는 건가 여기에 대한 얘기인데요 여기 대해서 된다라는 얘기가 지배적이었지만 코어팀에서 따로 공지를 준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저를 비롯해서 커뮤니티 입장에서는 조금 찝찝하다라는 부분이 있었고요. 하지만 이번에 다수의 개발자들과 해외 모더님들, 국내 모더님들이 코어팀과 소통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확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어팀은 이 부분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언급을 했었습니다. 만약 1차 마이그레이션 후비밀구조를 분실하게 되면 체크리스트에서 3번과 7번을 다시 업데이트를 해서 다시 지갑을 생성하게 되면 2차 마이그레이션부터는 파이코인이 새로운 지갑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하지만 당연히 첫 번째 들어갔던 1차 마이그레이션 된 파이는 비밀구조를 찾지 못한다면 당연히 분실된 코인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이것은 이번 5월에 코어팀이 모더들에게 직접 언급을 한 내용입니다. 체크리스트 3번을 클릭을 해보시면 지갑을 분실하였을 경우 새로운 지갑 생성하기 기능이 있는데요. 이곳을 클릭을 하셔서 새로 생성을 하시면 되겠고, 또 체크리스트 7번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약관에 서명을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또 이곳에서 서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처음 지갑을 생성할 때에는 체크리스트 7번 같은 경우에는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약관에 서명 뿐만이 아니고요. 새로 만든 비밀 구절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차 입력하는 기능이 나옵니다만 새로운 지갑을 생성하다 보면 이 7번에 비밀 구절을 다시 입력하지 않고도 바로 서명만으로도 이 7번을 완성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셨고요. 하지만 이 체크리스트 3번과 7번을 완성시키는 데 있어서는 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 소식은 여기까지만 유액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해외와 국내의 모든님들의 정보를 다 모아 보았는데요. 코어 팀은 이번 2분기에서는 KWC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속도를 낼수 있도록 여러 프로그레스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라는 게 그들의 계획이고요. 아직 KWC에 중요한 정보란을 입력하지 않아서. 개월씨가 처리가 되지 못하고 있는 그런 건수가 아직도 대량으로 존재하고 있고 또는 아이디 유효기간이 지난 것들도 제출이 되어서 스터기 되는 현상이 많다 라고 합니다 물론 제가 알기로는 아이디 유효기간이 지난 것을 제출을 하였더니 그래도 운이 좋게 통과는 되었다 라고 하는 그런 몇몇 유저분들을 제가 보긴 했으나 사실 이 부분은 복불복일 수도 있고 국가마다 아이디가 다 다르기 때문에 유효 기간의 중요성이 좀더 다를 수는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런 여러가지 변수로 인해서 고착되었던 KYC 신청건들이 조금씩 수정이 되어가고 있다는게 라 현재 상황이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2분기에서는 이름 수정 소명권에 대해서도 자동화 처리를 하지 않고 인간 검증자들이 처리를 직접 해야 하므로 2분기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더 포커싱을 맞출 것이다. 좀더 진행을 할 것이다. 라고 하고 있고 그리고 KYC 재신청권 빈도수에 대한 연구도 계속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KYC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런 분들에게 케와시 재신청 기회를 다시 드리긴 해야 하는데 그런데 이것이 너무 자주 돌아가게 되면 케와시 시스템 보안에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또 정당하지 못한 계정이 부정한 방법을 통해서 통과가 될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재신청 기회에 대한 빈도수에 대한 것도 다 검토를 해서 결정을 하고 있는 중이라는 얘기를 들었고요. 그리고 현재 코어팀에 따르면 고착된 케와시 양도 상당히 많이 줄어들고 있다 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 발표에 이미 고착된 케어씨 신청서 56%를 불락 해제하였다라고 발표를 했었는데요. 그 후로도 지속적으로 케어씨 신청서들이 고착 상태에서 벗어나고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해 주었고, 물론 더 많은 사항들이 존재했었지만 다른 부분들은 좀더 재선해서 한국이나 해외 모든님들과제 소스를 좀 중복 검사를 해서 확실한 부분이 있었을 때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다 보면, 어, 이런 기술적인 대화들, 그리고 앞으로, 어, 코어팀에서 말을 해주는 뭐, 타임라인이나 또 코어팀의 업무 관련해서는 왜 코어팀이 이렇게 커뮤니티와 직접 소통을 하지 않는가에 대한 얘기도 한번 짚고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불만이라기 보다는 아쉬움이 많이 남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한번 공유를 해드리는 것이고요. 그래도 저는 이 프로젝트에 자발적으로 이렇게 승차를 하였고, 현재까지 프로젝트에 큰 믿음을 가지고 또 스스로 인플루언서가 되고 있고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사항들을 최대한 긍정적으로 이해하려고는 하되 좀더 객관적인 입장에서도 여러분들께 제 생각을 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보았을 때는 현재 폐쇄형 메인넷 이 상황은 상당히 중앙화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폐쇄형 메인넷 단계이기 때문에 노드의 운영이라든지 이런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중앙화 단계를 당연히 지금 가지고 있는데요. 또한 정보의 불균형도 분명 존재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코어 팀에서 파생되는 이 모든 이야기들, 모든 이 타임라인들, 이 프로젝트들, 이 대부분이 이제 메가 모드선이나 또 모더들 또는 개발자들에게 차례대로 컨피덴셜하게즉 대입 형식으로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수많은 얘기들 중또 직간접적으로 우리 일반적인 커뮤니티에게 일반 파이오니어들에게 전달이 될수 있도록 허용되는 사항들이 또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제가 또 해외 개발자들, 또 해외 모든님들, 국내 모든님들께 다 중복 체크를 해서 웬만하면 확실한 것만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면서 제가 느낀 건 뭐냐면요. 이렇게 다양한 부분을 이해를 하게 되면 현재 파이코어 팀은 매우 열심히 개발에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고 있고 또 본인들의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것을 다알수 있는데. 왜 이런 부분들을 커뮤니티에게 직접 어필을 하고 있지는 않는 걸까? 그런 점에서 좀 아쉬움이 존재한다라는 것이고요. 대부분의 파이오니어들은 이런 디테일한 정보나 진실된 정보를 미디어에서 쉽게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이 코어팀의 철학과는 정반대되는 생각으로 이 파이 프로젝트를 이해하고 바라보는 분들도 많이 지금 생기고 있다는 것을 알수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 수년이 지난 후에는 이 코어팀과 이 커뮤니티 사이에 큰 벽이 존재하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을 제가 또 지울 수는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만약 코어 팀이 예전에 한창 공식 유튜브에 공유를 해주었던 것처럼 뭐 ama 세션이라든지 이런 소통창을 커뮤니티를 내서 조금 더 공유를 해주거나 그랬다면 자주 미디어에 나와서 또 브리핑을 해주었다면 하는 바램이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참 아쉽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고 대신 이런 부분도 틀림없이 코어팀에서 이렇게 결정을 한 이유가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워낙 파이 커뮤니티가 또 방대하기도 하고요. 또 여러 잡음들이 많은 커뮤니티이다 보니까 또 모든 목소리를 다 들어주면서 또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기에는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또 지난 2년 3년 동안은 프로젝트 자체가 스캠이라는 그런 큰 여론과 또 맞서서 꾸준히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왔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영향도 분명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쨌거나 이렇게까지 시스템이 보수적으로 만들어진 데에는 어떠한 이유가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최대한 개발자 모더들과 또 커뮤니티 사이에서 어떤 최소한의 정보를 공유를 해주는 오픈을 해주는 브릿지 역할을 해드리려고 아주 작지만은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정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 암호화폐 프로젝트 이 파이 프로젝트를 보면서 만약에 파이 개발팀이 진정성이 좀 부족해 보인다라든지 아니면 본인들 철학과 상반되는 모습들을 자주 보인다라든지 아니면 프로그레스가 전혀 나오고 있지 않았다라면 저는 이 프로젝트를 이미 떠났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 시간에 오히려 다른 일을 하고 다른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지원하고 투자하는 것이 더 훨씬 도움이 됐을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까지 많은 정보를 모아보려고 하고 있고 메일은 아니지만 영상을 자주 올리고 있는 이유는 저도 이 프로젝트를 바라봤을 때 정말 코어팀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구나 이런 점을 알수 있었기 때문이고 물론 제 입장에서도 모든 것을 다 오픈을 할 수는 없지만 충분히 파이는 현재까지는 믿을 만한 프로젝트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기 위해서 이 말씀을 동시에 드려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